안녕하세요. 필라테스에 빠진 물리치료사 수리쌤입니다. 오늘은 어지러움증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한 선생님께서 회원님이 리포머에 타기만 하면, 이제 눕기만 하면 어지러움증을 호소한다는 그 고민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선생님들도 한 번쯤 그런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초보 강사 때부터 지금까지 꽤 많은 분들이 리포머에 눕기만 하면 어지러워서 못하겠어요. 저 이 운동은 피하고 싶어요 하는 경우들이 꽤 있었거든요. 네, 대부분 그런 분들의 이제 특징을 조금 보자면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거나 조금 이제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그런 증상들을 많이 호소를 하셨기 때문에 처음에 저도 아, 이분들이 어지러운 이유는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그렇구나, 또는 호흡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과호흡 때문에 어지럽구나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보통 여러 가지 원인들과 이유들로 어지러움증이 유발이 될 수는 있지만 해결이 가능한 원인이라면 저희가 또 해결을 해드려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해결 가능한 방법과 이석증과 그 어지러움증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지럽다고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질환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맞습니다. 이석증이죠. 우리가 이석증이라는 거는 몸의 균형 능력을 담당하는 이 귀 속, 내이 속의 전정기관에 있는 작은 칼슘 물질인 이석이 제자리에서 빠져나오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이 이석이라는 것은 작은 칼슘 입자로 무게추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무게추를 생각을 해보면 가만히 있을 때는 거의 움직이지 않죠. 얘가 이제 움직이려면 어떻게 기울이거나 빠른 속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나 또는 뭔가 자세를 이렇게 변경해야지 무게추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 상황, 기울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 이석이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이석증을 가지고 계신 회원님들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회원님들과 다르게 이석이 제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에 머리를 아주 조금만 돌리더라도 이석이 속안에서 크게 움직이면서 어지러움증과 메스꺼움을 굉장히 많이 유발해내게 됩니다. 때문에 이석증을 가진 회원님들의 경우에는 우리가 누웠다 일어나거나 앉았다 일어나 자세를 변경하면서 아주 미세한 움직임에도 굉장히 많은 어지러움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아까 리포머에 눕기만 하면 어지러움증 호소하시는 회원님들과의 조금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리포머에 눕는 회원님들은 머리의 움직임이 크지 않는데도 계속 어지러움증을 호소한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리포머에 누워서 운동을 하기만 하는 회원님들이 어지럽다고 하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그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저를 그대로 바라보시고 머리는 하나도 움직이지 않게 그대로 고정한 상태로 눈동자만 지금부터 빠르게 크게 원을 그리듯이 10번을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방향은 상관없이 최대한 눈동자를 빠르게 한번 굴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화면 속에 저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잠깐 동안이나마 이렇게 하고 났는데 느낌이 지금 어떠세요? 리포머에 타서 어지럽다고 하는 회원님들은 대부분 이런 느낌으로 리포머를 계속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눈알을 굴릴 때 어지러운 이유는 이 눈으로 들어오는 시각적인 정보와 몸의 균형 감각의 정보가 일치하지 않을 때 생기는 문제인데요. 쉽게 말해서 눈은 계속 움직이면서 환경이 다양하게 바뀐다고 뇌에 정보를 보내고 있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고 뇌에 정보를 보내게 되면서 이 감각적인 혼란이 생기는 거죠. 이 감각적인 불일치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포머를 탔을 때 어지럽다고 하는 회원님들께는 이 시각적인 정보 처리를 좀 빠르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훈련들이 필요한데요. 바로 시각 안정화 훈련이 이런 어지러움증을 잡는 데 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내 검지 손가락을 응시한 채로 고개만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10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두 번째 방법은 손가락을 계속 응시한 채로 고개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눈동자만 손가락을 따라가 볼게요. 만약 이 동작을 하는데도 어지러우시다면 그 범위를 조금 줄여서 너무 끝까지 쳐다보지 않게 반 정도만 왔다 갔다 해볼게요. 세 번째 동작은 초점 옮기기입니다. 양쪽 검지 손가락을 든 상태에서 좌우를 번갈아 가면서 한번 쳐다볼게요. 그리고 손가락을 앞, 뒤로도 두고 초점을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옮겨보는 거예요. 좌우 번갈아 가면서 시행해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 동작은 손가락을 계속 응시한 채로 고개가 함께 따라가는 건데요. 좌우로 왔다 갔다 반복을 해주고 대각선 45도 위아래 방향으로도 같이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안구 운동이 끝나고 나면은 눈이 조금 쉽게 피로해질 수 있으니까 손을 이렇게 마찰을 일으켜서 따뜻하게 열감을 낸 다음에 눈두덩을 지그시 덮어서 눈의 피로도 살짝 낮춰주세요. 눈 주변에 있는 측두근이라던가 관자근까지도 지그시 눌러서 꾹꾹 풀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방법으로 리포머만 타면 어지럽다고 하는 회원님들 한번 해결해 보시고 많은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사실 어지러움증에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저희 고유 수용 감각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